음, 안녕하십니까. 행복청조입니다. 음, 어, 월요일 장이 음, 예상기 다르, 예상과 다르게 아, 하방으로 나왔습니다. 아, 시가가 이백오십일 점 오에 시작해가지고 종가가 이백사십구 점 육에 끝났습니다. 음, 이날 월요일 장은 예, 올라가야 되는 장입니다. 올라가야 되는 장. 이렇게 월요일날 월요일날 올라가야 되는 장임에도 불구하고 어, 사월 이십칠일 어, 저가 이백사십구 점 육공에 맞췄습니다. 여기 여기다 해놓은 겁니다. 이렇게 종가를 이백사십구 점 육공. 음, 아, 이 요날 이 사월 이십칠일은 그 이백사십구 저가가 이백사십구 점 육공이고 시가가 이백오십 점 일공입니다. 즉 이백오십 점 일일오에서 즉 이백오십오에서 시작이 돼 가지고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저가가 이백사십구 점 육공 올라갔고, 어, 이날은 이백오십일 점 오에서 어, 저가가 이백사십구 점 이공, 그죠? 예. 그리고 요, 요날 보시면 저가가 이백사십구 점 육공, 즉 이백사십구 점 육공을 깨고 종가에다 이백사십구 점 육공에다 나온 겁니다. 음, 어, 그리고 기준일 사월 십일 기준일로 봤을 때 시가가 이백사십사 점 영인데, 어, 저가가 이백사십사 점 일오입니다. 그런데, 어, 요날 어제 월요일날, 월요일날 보면 고가를 이백오십삼 점 일오에 나오는 겁니다. 어, 즉 기준일에서 위로 십 포인트 위에 딱 찍고는 예, 사월 이십칠일 날 저가 이백사십구 점 육공에 놓은 겁니다. 이백오, 이백오십오에 놓은 게 아니고, 어, 이날을 제가 이제 위로 간다고 이제 본 이유가 뭐냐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어, 트럼프의 만이나 뭐 실적 이런 걸로 내리기에는 지금 현상이 돈을 너무 많이 풀고 있고, 예, 그 모든 것은 악재를 다 이렇게 접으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예, 기본적으로, 어, 이날 기준이 날, 어, 시가 이백사십사 우에, 그러니까 이백오십사에서 시작되리라 받고 이백사, 이백오십사, 어, 도찌나 뭐 양봉으로 위로 이렇게 끝날 줄 예측을 했습니다. 그래야 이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런데 딱 이, 이날 시작 시가 이백오십일 점 오에서 어딘 간에 이백오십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뭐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딱 이백오십삼 점 일오 찍고 이렇게 내려오는 걸 보고, 아, 가야 되는 자리에 못 가고, 즉 가야 될 자리에 못 가고 꼬꾸라져 가지고, 아, 이번 옵션 만기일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음, 이 고가 이백오십삼 점 일오를 설정을 넘기더라도, 예, 일단은 좀 하방으로 봐야 보고, 예, 움직여야 된다는 걸로, 아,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제 오늘 그 월요일장에, 어, 이 하방 내려 꽂음에도 불구하고, 어, 네이버나 뭐 이런 쪽에, 어, 주가는, 예, 비대면 이쪽에는 굉장히 강하게 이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면 앞으로 이제 주식이나 이런 게 볼 때 비대면 이런 쪽이, 예, 어려워지면, 어, 보통 이제 장이 하방으로 할 때 내수주나 뭐 그죠? 이쪽으로 이제 쏠리는데, 앞으로 사 차 산업이나 이런 쪽으로 봤을 때 장이 어려워지면 이쪽으로 더 쏠린다, 돈이. 예, 미리 예고해주는 그런, 어, 장이기도 했다고 봅니다, 저는. 음. 어, 어제 밤에 그 우리나라 그 이더블유아이는 영 점 육육에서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어, 지금 오늘 장도 뭐 이 지금 현재 미국 그 선물로 보면 위로 끝나겠죠, 그죠? 예, 저도 그렇게 좀 좋게 좋게 됐으면 좋겠는데, 예, 그렇습니다. 음, 주식은 저도 이제 네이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네이버는 지금 저도 이 상승 추세는 꺾이지 않으리라 봅니다. 그렇지만 이제 지금 상황에, 상황에서 봤을 때는, 예, 뭐, 요때, 그죠? 음, 나는 이 십구만 원 선에서 지금 잡았기 때문에, 예, 이십만 삼천 원 찍었거든요. 그래서 내일 장에 이렇게 보고 일단은 뭐 가지고 있는 거는 보고 일단 오십 퍼센트는 뭐 이익 실현하고 오십 퍼센트는 가지고 갈 생각입니다. 어, 지금 현재 이제 이것만 놓고 봤을 때, 음, 예, 이백오십삼 점 일오 이걸 놓고, 놓고 봤을 때는, 어, 솔직하게 이거를 보고, 어, 좀 많이 짜증났습니다. 솔직하게. 아, 이 아, 우리나라 장이 가야 될 자리에 못 가고 딱 그걸 찍고 내려오는 걸 보고 아, 아, 참, 음, 좀 그랬습니다. 아, 일단은 그 외국인 수급을 보면 이 이제 선물은 어딘 간에 상방을 놓고 있습니다. 이번 옵션 만기일은 뭐 어디든 간에 예, 이 이백오십삼 점 일오를 좀 넘기기는 힘들다. 예, 이렇게 봤고요. 그리고 이제 결국은 지금 보시면 예, 이백오십까지 겁나게 때려놨습니다. 이렇게 결국은 요 어디에서 끝나지 않겠어요. 그죠? 예, 현재 상황은 이백오십 선에서 이제 트링이 될 확률이 어, 옵션 만기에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음, 그 이걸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그리고 기간을 보시면 요게, 그죠? 예. 그러니까 이백오십 선에서 거의 더 내려가면 기간도 손해이기 때문에 요서 타입을 보고 맞춘다 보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어, 내일 뭐 오늘 지금 미국장이 이렇게 올라가면 올라가지 않겠어요. 그죠? 충분히 올라가는데 어, 올라가다 올라간다 하더라도 예, 다시 이제 이 자리 이 자리 내려가고 내일 뭐 이렇게 가지고 또 금요일 날 또 내려간다 하면 또 내려가고 이게 내려와도 다시 이 자리 여기서 끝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점점 가면 갈수록. 예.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외국인들이 이 매도를 매도가 콜 매도가 점점 점점 강해지리라 봅니다. 강해지도 보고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풋 매도도 점점 강해지리라 봅니다. 예. 그래서 어, 이번 주 이번 주는 다시 요 기준일 이백사십사를 예, 한번 이백사십사 근처로 한 번은 안 가겠나, 가더라도 다시 위로 올라가는 그런 작업이라고 예상을 하고요. 위로 올라가도 이백삼십, 이백오십삼 점 일오, 예, 그죠? 요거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다시 내려오는, 그러니까 갇힌 장, 갇힌 장이라고 예, 그렇게 생각하고 저는 이제 대응할 생각입니다. 아, 상당히 예, 좀 많이 짜증나는 장이었습니다. 어제. 저도 이, 이 포지션을 요소 지금 가지고 있는데, 어, 푸, 어제 장이 떨어질 때 풋 이백오십칠을 예, 일단은 뭐 정리를 하고 풋 이백육십이를 샀고요. 예, 이를 샀고, 그리고 음, 풋 이백오십을 예, 이런 식으로 해놨습니다. 지금 포지션을. 그리고 이백삼십 매도를 이제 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요서 이백삼십을 하나 매도 때리고 이백삼십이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풋 이백육십이를 두 개 샀고요. 요 이백오십칠은 그대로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위로 만일에 이제 내일장이 이제 갭으로 뜰 거 아니에요, 그죠? 뜨면 이백오십칠을, 예, 이백오십칠을 손절, 이백오십칠을 이익 청산을 할 생각입니다. 이백육십칠을, 이백육십칠을 이익 청산을 하고, 그리고 이백삼십이를 하나를 지울 생각입니다. 이런 식으로. 예. 그리고 이제 모레 만일 올라가서 다시 낸다면 한 번은 내일 꽂이기 때문에 보고 다시 이백삼십이를 사든지, 예, 이백오십을 하나 더 사든지, 예, 이백오십을 하나 더 사든지 해서, 예, 그러니까 이익 실현 이렇게 이익을 하고 이 포지션은 유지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한 채로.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을 생각입니다. 이백사십 밑으로도 갈 일이 없고 이백육십 위로도 갈 일이 없으니까요. 예, 현재 포지션 요렇게 맞출 생각입니다. 어, 이제 제같이 직장 다니면서 이렇게 포지션을 놓고 트레이딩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예, 어딘 간에 이제 그 추세 시나리오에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맞으면 뭐 수익은 나는 건데, 가야 될 자리에 못 가서 좀 상당히 많이 마음이 아픕니다. 네, 마음이 아프고, 어, 지금 이, 지금 이거 우리나라 이더블유아이에 봤을 때도 육십일선을 깨고 내려왔, 깨고 내려와서 이십일선이 걸쳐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이십일선을 지키진 않겠어요. 그죠? 예. 어쨌든 간에, 음, 혹시나 하는데 또 여기서 막 하방으로 막, 그, 절대 그렇게 많이 안 줍니다. 예. 만일 오 분의 하방으로 떨어지면, 예, 어, 저가 매수의 기회라 보시고, 예, 매입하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어, 참, 이게 이런 장은, 예, 가야 될 자리 못 가기 때문에, 아, 이번 옵션 만기일은, 예, 좀 짜증나는 장입니다. 이렇게. 예. 많이 아쉽지만, 예, 참 올라가는 게, 예, 쉽게 쉽게 안 올려줍니다. 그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가, 그죠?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그리고 다시 올렸다가, 예, 옆으로 해서 또 올려왔다가, 예, 이렇게 안 가겠습니까? 참, 예, 올라가는 속도가 올라가야 될 자리에 왜 못 올라가고 이렇게 박히니까 참 많이 짜증나는 장입니다. 일단은 이번 주는 이백사십사까지는 열어놓고 어, 움직여야 되는 거고, 어, 막 위로는 예, 오늘 가야 될 자리에 못 갔기 때문에 예, 이번 옵션 만기일까지는 예, 안타깝지만 예, 일단은 그렇게 염두에 두고 가는 것이 맞다고 봅니다. 예, 내일 장도 예, 만일에 올라간다 하면 보시고 예, 어, 적당히 매매하는 게 맞고요. 아, 그 참 요거 말씀드릴게요. 이거 어제 그 아, 참 이게 진짜 짜증나는 자리인데, 어, 음, 어제 이제 이백오십이에서 자, 음, 이백오십이, 자, 이백오십이에서 보시면요, 음, 자, 오 점 오, 아이고야, 오 점 오를 딱 터치해놓고 보시고, 그리고 어, 풋은 풋은 예, 여기 보시면 풋도 오 점 오, 네, 이렇게 무슨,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예, 이겁니다. 이거 오 점 오, 이, 이겁니다. 그러니까 어제 이백오십일 점 오에 딱 골 치는 걸 보고 이 포지션을 이렇게 바꿨어요. 제가 요 두 개를 놓고 이제 그 매매 기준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이게 오 점 오로 딱 치고 넘어가는 걸 보고 예, 마차에 딱 깨지니까 내려 꽂은 거고, 야도 처음에 밑으로 요소 내려갈 때 오 점 오를 딱 깨지는 거 보고 예, 내리 꽂았다가 이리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상 이제 봤을 때 이게 피 빼는 지금 하방으로 했지만 옵션은 피 빼는 장이 굉장히 강한 겁니다. 지금. 그럼 내일도 지금 이렇게 한번 올라가 한 이, 다시 이백오십일, 이 요 선에서 시작되겠죠, 그죠? 예. 그러면 콜 이오이가 오 점 오를 예, 또 못 뚫습니다. 이런 상황이면 피가 빠지게 돼. 야는 또 쭉 빠지는 거고.
예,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면 이제 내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풋 요거는 이백오십오, 이백오십이 정도 놓고 이걸 보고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오 점 오를 예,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야가 오 점 오를 잡고 가느냐 못 잡고 가느냐 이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보시고 매매하시는 게, 예, 선물 매매하시면 이렇게 보고 매매하시는 게 맞다고 봅니다. 예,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예, 행복창조입니다.